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12.3 1주년이 됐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절대로 사과하면 안 된다고 제가 누차 강조했죠. 사과하는 순간에 끝장나버립니다. 제가 박사모 회장 아닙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전후를 잘 아는 사람 아닙니까? 사과하는 순간에 끝납니다. 이재명이 지금까지 사과를 단 한 번이라도 했는가요? 한 번도 안 했죠. 원래 사과하면 끝나는 거예요. 역시 장동혁 대표 사과 NO! 사과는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리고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냈는데 이럴 때 장동혁 대표를 새로 보는, 전혀 새로운 관점에서 보게 되는 그런 계기가 저한테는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보수 정치를 설계하겠다라고 했는데 장동혁 대표가 방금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가지고 12.3 비상계엄 1주년에 대한 메시지를 냈습니다. 이걸 있는 그대로 다 읽어보겠습니다. 장동혁 대표, 12.3 비상계엄은 의회의 폭거에 맞서기 위한 계엄이었습니다. 계엄의 성격이 뭐다? 의회 폭거, 민주당 폭거에 맞서기 위한 비상계엄 선포였다. 계엄에 이은 탄핵은 한국 정치의 연속된 비극을 낳았고 국민과 당원들께 실망과 혼란을 드렸다. 야, 이 부분 정말 마음에 듭니다. 계엄도 계엄이지만 거기에 대해서 탄핵을 한 거는 정말로 실책이었죠. 탄핵은 하지 말았어야 됩니다. 어떻게 됐건 간에. 한동훈 이거 잘 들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로 뭉쳐 제대로 싸우지 못했던 국민의힘도 그 책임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즉 사과하는 부분은 이거예요. 그때 당시에 하나로 뭉쳐 제대로 싸우지 못했다. 그것이 오히려 사과할 이야기다. 국민의힘 당대표로서 책임을 통감합니다. 이제 어둠의 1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둠의 1년, 제가 방금 이야기 드렸죠. 비상계엄 1년 그동안 일어났던 일들을 보면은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옵니다. 대한민국이 아주 구렁텅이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어쩌면 내년쯤 해가지고 대한민국이 진짜로 국가부도가 날 수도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는 징후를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 텐데, 이런 상황에서 진단이 우선 정확했습니다. 추경호 전 원내대표 영장 기각이 바로 그 신호탄입니다. 어떤 신호탄이냐? 어둠의 1년이 지나고 두터운 장막이 그치고 새로운 희망의 길이 열리고 있는 신호탄이다. 이겁니다. 그대로 워딩 그대로입니다.
어둠의 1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두터운 장막이 그치고 새로운 희망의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추경호 전 원내대표 영장 기각이 바로 그 신호탄입니다. 2024년 12월 3일부터 시작된 내란몰이가 2025년 12월 3일 막을 내렸습니다. 내란몰이가 막을 내렸습니다. 저들의 화살이 사법부를 향할 것입니다. 더 강력한 독재를 위해 사법부를 장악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짓밟는 반헌법적 악법들을 강행할 것입니다. 지금 벌써 그런 징후가 보이고 있죠. 법 왜곡죄가 뭡니까 세상에. 어쨌든 제가 사족을 넣었는데 자유민주주의를 짓밟는 반헌법적 악법들을 강행할 것입니다. 이재명 정권의 대한민국 해체 시도를 국민과 함께 막아내야 합니다. 보수 정치를 새롭게 설계하겠습니다. 국민의 힘이 지금 해야 할 일은 이기는 약속입니다. 이기는 약속. 이제 국민의힘은 하나된 전진을 해야 합니다. 하나된 전진과 이기는 약속. 한 길만 가는 것이 아니라 옳은 길을 선택하겠습니다. 아우, 정말 마음에 쏙 든다. 이재명 정권 6개월은 문자 그대로 암흑기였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민생 포기, 경제 포기, 국민 포기의 3포 정권입니다. 그렇죠. 민생 포기, 경제 포기, 국민 포기. 이재명 정권은 재판 무시, 사법 무력, 혼용무도의 삼무 정권입니다. 정권이 국민을 짓밟고 역사를 거스르고 헌법의 레드라인을 넘으면 국민과 야당이 분연히 일어나 레드카드를 꺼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내년 지방선거에서의 심판입니다. 오만하고 독선적인 이재명 정권을 견제하지 못하면 그들은 국민 위에 군림하여 독재의 길을 걸어갈 것입니다. 심판하지 않으면 심판당합니다. 와, 이 부분 정말 백미입니다. 백미. 우리가 심판하지 않으면 심판당합니다. 국민의힘은 혁신의 형식화를 거부합니다. 혁신은 선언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국민은 말이 아니라 변화를 볼 것입니다. 분열이 아니라 단결이 절실한 때입니다. 저는 벽을 세우기보다 벽을 눕혀 다리를 만들겠습니다. 보수 정치가 외면받는 이유는 핵심 가치를 상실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보수가 지켜온 진정한 가치를 시대에 맞는 언어로 국민께 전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저부터 반성하겠습니다.
여의도의 언어가 아니라 국민의 언어로 소통하는 정치, 진심으로 다가가 국민의 신뢰를 얻고 국민께 인정받는 새로운 보수 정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올바르고 확고한 보수의 정체성을 무기로 포퓰리즘에 멍든 분배 정치를 넘어서겠습니다. 근본적인 변화만이 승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정치의 리셋, 정치의 리뉴얼 등을 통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의 지평을 열어가겠습니다. 4번 타자 없는 구단이 운동장만 넓혀서는 우승을 할 수 없습니다. 정체성과 신념 그리고 애국심을 갖춘 보수 정치의 4번 타자가 되겠습니다. 6개월 후 우리는 민주당 심판과 보수 재건을 반드시 이루어낼 것입니다. 담대한 희망을 품고 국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과 함께 뚜벅뚜벅 나아가겠습니다. 아, 정말로 진짜 쏙 마음에 드는 강력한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목해야 될 이야기가 한 서너 개가 있습니다. 언어, 여의도의 언어가 아니라 국민의 언어로 소통하는 정치를 하겠다. 이게 뭐냐면은 요즘 쇼츠들 많이 나오죠. 짧지만 강력하잖아요. 저는 쇼츠를 만들지 않습니다만은 그런 식으로 여의도의 언어, 저기 좀 알아듣기 힘든 언어보다 좀 더 쉬운 언어, 이게 지금 필요한 것을 이제 깨달은 것이고, 보수의 진정한 가치를 시대에 맞는 언어로 국민에게 전달하지 못한 점을 반성하겠다. 시대에 맞는 언어로 국민께 바로 소통하겠다. 그리고 혁신의 형식화를 거부한다. 말이 아니라 변화를 볼 것이 국민이기 때문에 분열이 아니라 단합이 절실하지만 저는 벽을 세우기보다 벽을 눕혀 다리를 만들겠지만 그러나 4번 타자 없는 구단은 안 된다 이겁니다. 즉 4번 타자 없는 구단이 운동장만 쫙 넓힌다고 해서 우승을 할 수가 없다. 정체성과 신념 세 가지입니다. 정체성, 신념, 그리고 애국심을 갖춘 보수 정치. 요것이 핵심입니다. 애국심, 신념, 그리고 정체성, 이것이 새로운 가치와 승리를 가져올 것으로 저는 공감합니다. 아, 오늘 이것 읽는데 짜릿하게 전율이 막 이렇게 저를 덮쳤습니다. 혹시라도 사과하면 어떡하나, 한마디라도 사과라는 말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하고 고민을 했습니다. 저 나름대로는. 절대로 사과해서는 안 되는 거죠. 이재명 사과하는 거 맞습니까?
저는 이 격랑의 시기를 몸으로 직접 겪으면서 깜빵까지 다녀오면서 헤쳐왔던 사나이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사과를 선택하는 것보다 강력한 메시지로 전혀 새로운 앞으로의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정말 이 메시지 정말 정말 감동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설계하는 새로운 보수 정치, 그 형식이 또 모양이 어떻게 결과로 나올지는 아직은 모릅니다. 이 메시지만 가지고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뭔가 변화가 일어나겠죠. 아, 이제 어둠의 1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두터운 장막이 그치고 새로운 희망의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영장 기각이 바로 그 신호탄입니다. 2024년 12월 3일부터 시작된 내란몰이가 2025년 12월 3일 막을 내렸습니다. 내란몰이의 막은 이제 내려갔습니다. 아우! 장동혁 대표 메시지였습니다. 다른 분들도 지금 막 메시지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장동혁 대표 거부터 같이 한번 들어봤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저는 감동했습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